10월 30일 관심 뉴스입니다. 한국경제TV에서 미국 중앙은행이 연방준비제도 FED 연준가 29일 현지 시간 기준금리를 0.25%포인트 인하했다. 연준은 FOMC 발표문에서 금리 인하 배경에 대해 올 들어 고용 증가세는 둔화됐고 실업률은 다소 상승했지만 8월까지 낮은 수준을 유지했다며 인플레이션, 즉 물가 상승은 올해 초보다 높아졌고 여전히 다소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설명했다. 이어서 최근 몇 달간 고용 측면의 하방 위험이 커졌다고 판단한다고 덧붙였다. 경기일보에서는 김동연, 경기도민 수권, 화성국제테마파크 조성 앞당긴다. 김 지사는 국제테마파크는 화성과 경기도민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프로젝트라며 신세계 프라퍼티가 당초 계획의 2배 규모로 투자를 확대한 것은 관광, 문화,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발전 추세로 봤을 때 매우 적절한 결정이라고 평가했다. 이어 도와 화성시가 긴밀히 협력해 관광단지 조성 승인 등 여러 절차를 계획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고 최대한 빠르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돕겠다고 강조했다. TV조선에서는 한미 관세협상 타결 2천억 달러 분할 투자 MOU 문서 사인은 모태로 기사가 났으며 앵커 총평을 들어보면 밀고 당기는 수많은 협상 끝에 우리나라와 미국 간 관세협상이 극적으로 타결됐습니다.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미 정상이 두 달 만에 다시 만나면서 최종 결론에 도달했는데 의외의 합의였습니다. 안보 분야는 대략 결론이 났다는 말이 많았습니다만 관세는 쉽지 않을 거라는 게 대체적인 예상이었는데 극적으로 분위기가 반전된 겁니다. 다만 아직까지 합의문 형태의 문서가 공개된 건 아니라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순 없을 것 같습니다. 10월 29일 APEC 상황이었습니다. 이상 관심 뉴스 정리 김PD였습니다.